유럽 국가도 교훈이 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비비씨 방송국의 기자 아만다예요. 여러분은 평화로운 집회 현장을 보신 적 있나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지만 누구 하나 소리 높여 외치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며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그런 모습 말이에요. 내가 목격한 건 바로 그런 놀라운 광경이었어요. 마치 한 편의 뮤직비디오 같았죠. 그들의 얼굴에서 희망을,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시대의 울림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그 감동을, 그리고 그들이 꿈꾸는 더 나은 세상을 향한 염원을 여러분께 고스란히 전하고 싶어 이 사연을 준비했어요. 제 노트에 담긴 희망의 순간들, 그리고 평화로운 집회 문화로 민주주의의 새 지평을 연 대한민국 청년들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서울 광장에서의 잊지 못할 나날들을 떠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만다 사브리, 영국에서 온 기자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설레는 마음으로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최근 이곳에서 새로운 형태의 집회 문화가 펼쳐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직접 취재하기 위해 먼 길을 달려왔죠. 인천공항에서 저를 맞이한 통역사 민지 씨는 내내 흥분된 목소리로 저에게 말했어요.
아만다 씨, 우리나라 집회 문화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평화롭고 아름답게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고 있죠. 오늘 광장에 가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심장이 마구 뛰기 시작했답니다. 도대체 어떤 광경이 펼쳐질까? 라는 기대감에 온몸에 전율이 일었어요. 여의도 광장에 도착한 순간 저는 숨을 멈출 수밖에 없었어요. 제 눈앞에 펼쳐진 건 마치 한 편의 뮤직비디오 같았거든요. 수많은 사람들이 노래에 맞춰 응원봉을 흔들며 하나 된 목소리로 함성을 질러대고 있었어요. 특히 대부분 젊은 여성들로 보이는 이들의 표정에서 느껴지는 열정은 저를 압도했죠. 추운 겨울 한복판에서도 그들의 얼굴은 생기로 가득했어요. 마치 봄날의 햇살처럼 따스하고 밝았달까요? 저도 모르게 울컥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이들의 모습에서 용기와 희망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취재했던 그 어떤 집회와도 달랐죠. 평화로운 연대의 힘이 무엇인지 제 눈으로 똑똑히 확인할 수 있었답니다.
우리는 폭력 대신 대화로, 갈등 대신 공감으로 세상을 바꿔갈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시작된 거라고 믿어요.
핫초코를 건네며 수줍게 웃는 한 소녀의 말이 가슴 깊이 와닿았어요. 이들은 결코 받아 적은 수첩을 덮을 수가 없었죠. 광장에 울려 퍼지는 노래소리에 이끌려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다. 그 소리의 근원을 찾아가 보니 한 무리의 소녀들이 눈에 들어왔다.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한 소녀가 있었는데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 그 아이에게 내 시선이 꽂혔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수지예요. 혹시 취재차 오신 기자분이신가요?
살짝 수줍은 듯 웃으며 그녀가 먼저 인사를 건넸다. 우린 금세 말이 통했고 자연스레 대화를 이어갔다. 조심스레 집회에 참여하게 된 계기를 물었더니 수지의 얼굴이 밝아지는 게 눈에 띄었다.
사실 제가 평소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이 있어요. 어느 날 그들이 사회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내는 걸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죠. 저도 그들처럼 세상을 좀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데 보탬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순간 수지의 눈동자가 별처럼 반짝였다. 겉보기엔 연약해 보이는 소녀에게서 강인한 신념이 느껴졌다.
물론 제 목소리가 얼마나 큰 힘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 혼자만의 목소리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지는 자신의 응원봉을 높이 치켜들며 자랑스럽게 말했다.
우리는 촛불 대신 응원봉을 들어요. 바람이 불어도 꺼지지 않는 우리의 마음 같은 응원봉이요. 이렇게 각자의 빛을 모아 큰 광장을 환히 밝히는 거예요.
그 순간 나는 소녀에게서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다. 세상을 밝히고 싶어하는 순수하고 열정적인 마음. 그리고 수많은 개인의 빛이 모여 거대한 힘이 될 수 있다는 믿음.
응원봉 밑에서 우리는 서로 토닥이고 격려해요. 혼자서는 주저앉을지 몰라도 함께하는 힘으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죠.
그렇게 수지는 신념에 가득 찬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주머니에서 카메라를 꺼내들었다. 환하게 웃는 수지의 얼굴과 그녀가 들어 올린 응원봉의 따스한 빛을 담고 싶었다.
이 빛 아래서라면 우리는 어떤 어둠도 이겨낼 수 있어요. 세상을 바꾸는 밝은 빛이 될 수 있다고 믿어요.
찰칵 셔터 소리와 함께 카메라에 눌린 건 이 시대의 희망이었다. 응원봉을 든 수지의 모습에서 나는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청년 세대의 힘을 느낄 수 있었다. 수지와 작별 인사를 나눈 후 나는 광장 곳곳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집회에 참여한 사람들의 연령대가 무척 다양하다는 사실이 눈에 들어왔다. 십 대 청소년부터 칠십 대 노인까지 가족 단위의 참가자들도 적지 않았다.
한쪽에서는 나이 지긋한 할아버지가 젊은 청년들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나는 호기심이 동해 살며시 다가가 귀를 기울였다.
내가 너희 나이 때는 이렇게 자유롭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회조차 없었단다. 그때는 군사정권 치하에서 숨 죽여 살아야만 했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듣던 청년들의 눈빛이 진지해졌다. 살아온 시대는 달라도 민주주의를 향한 마음만큼은 같았나 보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가 결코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해.
지금의 우리에겐 할아버지 세대가 겪은 아픔을 기억하고 그걸 바탕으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갈 책임이 있어요.
청년의 말에 할아버지가 힘차게 고개를 끄덕였다. 이 광장에서 세대 간의 경계는 허물어지고 연대의 힘이 피어나고 있었다. 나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숨을 고르며 생각에 잠겼다. 과거의 아픔을 기억하는 할아버지의 간절함, 그 뜻을 이어받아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겠다는 청년들의 각오. 그들이 이 자리에서 하나 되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에서 나는 감동을 받지 않을 수 없었다. 이 감동을 전 세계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열망이 불끈 솟아올랐다. 세대를 초월한 시민들의 연대가 빚어내는 평화로운 변화의 물결을 더 많은 이들이 지켜봐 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했다. 나는 카메라를 들어 할아버지와 청년들이 함께 웃는 모습을 담았다. 그 화면 속에는 서로를 믿고 이해하며 함께 성장해가는 이들의 모습이 민주주의의 참된 의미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 위대한 현장의 목소리를 세계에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였다. 평화로운 변화를 향한 그들의 간절한 외침과 따뜻한 연대가 언젠가 인류의 보편적 가치로 퍼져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나는 셔터를 계속 눌렀다. 나는 할아버지와 청년들이 함께한 감동의 순간을 뒤로하고 광장의 또 다른 풍경을 찾아 걸음을 옮겼다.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 이번에는 색다른 광경이 눈에 들어왔다. 무대 위에서 공연이 한창이었던 것이다. 무용수들이 역동적인 움직임으로 시선을 사로잡았고 가수들은 그들의 목소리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었다. 그들의 열정적인 퍼포먼스에 관객들은 열광했고 나 또한 그 열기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다. 공연이 끝난 후 출연진 중 한 명이 무대 앞으로 다가왔다. 그는 자신을 시인이자 평화활동가라고 소개했다.
우리는 예술의 언어로 변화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시와 노래, 춤과 그림이 담고 있는 힘을 믿습니다. 이는 우리 내면의 열망을 표현하는 동시에 세상과 소통하는 창구이기도 하죠.
그의 말에 깊이 공감하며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공연을 보며 느꼈던 감동이 예술이 지닌 힘에서 비롯되었음을 깨달을 수 있었다. 논리나 이성으로는 다 담아내기 힘든 마음의 울림을 예술은 자유롭게 표현해낼 수 있는 것이다. 시인은 내 생각을 읽기라도 한 듯 말을 이었다.
예술은 우리가 꿈꾸는 더 나은 세상을 향한 나침반과도 같아요. 현실의 부조리함을 직시하게 만들고 동시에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희망을 선사하죠. 오늘 우리의 공연이 여러분 마음속에 평화와 연대의 씨앗을 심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의 말을 곱씹으며 무대를 빠져나오는데 한 청년이 다가와 내게 말을 걸었다.
공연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저희는 각자의 재능으로 이 집회에 참여하고 있죠. 아까 그분은 글을 쓰고 노래를 하면서 또 저는 그림을 그리면서 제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개인의 빛을 모아 어둠을 밝히는 일 뜻깊지 않나요?
순간 머릿속에 응원봉을 흔드는 수지의 모습이 스쳐 지나갔다. 모두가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연대의 힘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나는 그들 옆에 서서 그림을 감상했다. 색색의 물감이 어우러져 한 폭의 추상화를 이루고 있었다. 빨강, 파랑, 노랑. 각기 다른 색이 조화를 이루며 조금씩 변화하는 것이 마치 이 집회의 풍경 같았다. 다채로운 개성들이 모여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고 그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그려가는 모습. 나는 이 작품에서 광장을 그리고 이 시대 대한민국의 초상을 발견할 수 있었다. 예술이 현실의 어둠을 직시하게 하고 동시에 희망의 빛을 비추는 나침반이 된다는 시인의 말이 새삼 가슴에 와닿았다. 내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그런 예술의 힘으로 빚어지고 있음을 나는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다. 카메라를 들어 그림과 작가, 그리고 그 주변의 풍경을 담았다. 프레임 안에는 이 땅의 자유와 평등을 향한 열망, 연대와 화합의 메시지가 응축되어 있었다. 찰나의 예술이 영원한 기록이 되는 순간이었다. 이 사진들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이곳에서 피어나는 희망을 느끼고 함께할 수 있기를. 그리하여 우리 모두의 내일이 평화와 자유의 빛으로 밝혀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셔터를 계속 눌렀다. 민주주의의 빛을 예술로 비추는 이들이 있는 한 어둠은 결코 우리를 집어삼킬 수 없을 거야. 그 믿음을 가슴에 품고 나는 광장을, 새로운 역사의 현장을 또 한 번 누볐다. 광장을 가로지르며 나는 곳곳에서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사람들을 볼 수 있었다. 단순히 시간을 때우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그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집회의 생생한 현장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었다. 한 무리의 청년들 옆에 다가가 보니 그들은 노트북에 열중하고 있었다. 화면에는 복잡한 코드와 그래픽이 가득했다.
저희는 민주주의의 새 지평을 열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디지털 기술로 더 많은 사람이 쉽고 재미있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목표죠.
그들의 프로젝트를 설명하는 팀장의 눈빛에서 열정이 느껴졌다. 실시간 여론조사, 정책 제안 플랫폼, 온라인 토론 광장까지. 그들이 개발 중인 민주주의 앱의 기능은 무궁무진해 보였다. 팀원 중 한 명이 내게 스마트폰을 내밀었다.
이 앱으로 지금 이 집회에 대한 생각을 표현해 보실래요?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신지, 어떤 변화를 원하시는지 자유롭게 작성해 주시면 다른 참가자들과 공유됩니다.
잠시 망설이다 나는 평화, 자유, 연대라는 키워드를 적었다. 그리고 그들의 질문에 진심을 담아 대답했다. 저는 오늘 이 광장에서 희망을 보았어요. 평화로운 방식으로 자유를 쟁취하고 세대와 배경을 뛰어넘는 연대의 힘을 믿는 사람들 말이에요. 이런 아름다운 변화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엔터키를 누르는 순간 내 메시지가 광장의 대형 스크린에 띄워졌다. 웅성거리던 사람들이 잠시 숨을 죽였다. 이어 박수와 환호가 쏟아졌다. 나와 같은 바람을 품은 이들의 진심 어린 응원이었다. 팀장이 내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다.
우리의 목소리를 모으고 세상에 전하는 일 기술이 민주주의의 달성에 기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런 플랫폼이 더 발전한다면 훗날 광장에 모이지 않고서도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의 말에 깊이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오늘 광장에서 본 것처럼 땅과 시공간의 제약을 뛰어넘는 연대라면 이루지 못할 꿈은 없을 것만 같았다. 디지털 기술과 민주주의의 만남, 그것은 분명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는 신호탄이었다. 나는 미래를 잉태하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카메라에 담았다. 전 세계 시민이 자유롭게 소통하고 뜻을 모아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는 그날을 이 사진들이 증언하리라 믿으며 광장 한편에 마련된 부스들 사이를 거닐며 나는 다채로운 목소리를 듣게 되었다. 환경운동가, 인권활동가, 페미니스트, 학생, 소수자. 너나 없이 자신들의 메시지를 나누고 있었다. 한 부스에서는 베테랑 활동가가 연단에 올라 학생들을 향해 열변을 토하고 있었다.
여러분 하나하나의 행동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무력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의 작은 목소리가 모이면 거대한 함성이 되는 법이죠. 결국 민주주의는 나로부터 시작합니다.
그의 곁에선 학생이 손을 들어 질문을 던졌다.
외롭고 버거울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좌절하지 않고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얻나요?
활동가는 잠시 숙고하더니 진심 어린 미소를 지어 보였다.
서로에게서 얻죠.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고민하고 질문하고 토론하는 과정 자체가 우리에겐 큰 힘이 되거든요.
오늘 이 광장에 계신 모든 분들이 그 증거입니다.
문득 떠오른 수지의 얼굴, 할아버지와 청년들의 대화, 예술가들의 메시지, 그리고 방금 전 만난 아이티 활동가들까지. 나는 깨달았다. 그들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세상을 움직이는 나비가 되어 날갯짓하고 있음을.
우리의 연대와 저항은 바람이 되어 사회를 변화시키는 나비 효과를 만들어낼 겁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날갯짓이 언젠가 민주주의의 큰 태풍이 되리라 믿습니다.
활동가의 말이 가슴 깊이 와닿았다. 지금 이 광장에서 내가 목격한 모든 순간이 소중한 날갯짓이었음을, 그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 함을 절감했다. 나는 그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담기 시작했다. 진지한 토론에 열중하는 청년들, 악수를 나누며 서로를 격려하는 노인과 학생, 어깨동무를 한 채 구호를 외치는 여성들까지. 찰나의 표정 하나하나가 그들의 간절한 염원을 대변하고 있었다. 프레임 안팎으로 민주주의의 물결이 출렁였다. 그 모든 작은 파동이 모여 거대한 흐름을 만들어가리라. 새로운 세상을 향한 돛을 딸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다. 셔터를 누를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랐다. 내 사진이, 내 기사가 이들의 이야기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음에 감사했다. 오늘 이 광장에서 시작된 나비들의 비상이 언젠가 전 세계 하늘을 뒤덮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나는 용산 집무실 앞 광장을 찾았다. 전날의 집회와는 또 다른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다. 각계각층의 시민들이 모여 토론회를 열고 있었던 것이다. 토론의 주제는 실로 다양했다. 정치 개혁부터 사회 양극화 해소, 환경 문제에 이르기까지. 저마다의 관심사를 가지고 모인 이들은 열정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고 있었다. 그중 눈에 띄는 한 조가 있었으니 바로 대학생과 청년 정치인들의 모임이었다. 이들은 기성 정치권을 향해 날카로운 질문을 쏟아냈다.
지금 우리에겐 새로운 시대 정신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굴레에서 벗어나 미래를 위해 힘을 모아야 할 때죠. 선배 정치인들은 우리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나요?
좋은 지적입니다. 세대 간의 소통과 공감. 그것이 바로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죠. 저 역시 젊은 세대와 끊임없이 대화하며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참신한 아이디어가 우리 정치의 미래를 밝힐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진지한 눈빛으로 문제를 지적하는 청년들, 겸허한 자세로 귀 기울이는 기성 모습에서 나는 새로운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다.
서로를 향해 마음을 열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려는 의지의 표현이었다. 그들의 토론은 곧 정책 제안으로 이어졌다. 투명하고 공정한 정치 시스템 마련, 세대 간 격차 해소를 위한 제도적 지원, 지속 가능한 성장 방안 모색 등 다양한 아이디어가 쏟아져 나왔다. 세대를 아우르는 소통과 연대, 그 속에서 새로운 정책과 비전이 싹트고 있었다. 나는 벅찬 감동에 휩싸였다. 이것이야말로 민주주의의 참모습이 아닐까? 모두가 주인이 되어 자유롭게 목소리를 내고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며 더 나은 내일을 함께 만들어가는 것. 내 마음이 이토록 뜨거워지는 걸 보면 한국에서의 경험이 나에게 각별한 깨달음을 선사한 것 같다. 평등과 자유, 연대의 정신은 결코 한 나라만의 가치가 아니라는 걸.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난 이들의 열정과 희망은 분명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다. 아니, 어쩌면 이미 퍼져나가고 있는지도 모른다. 지난 며칠 광장에서 만난 외국인들의 모습이 스쳐 지나갔다. 한국의 새로운 집회 문화에 감명받아 자국의 민주화를 위해 힘쓰겠다는 이들의 다짐이 또렷이 떠올랐다. 한국에서의 경험을 잊지 않겠습니다. 이 희망의 물결을 우리 삶의 터전에서 이어가는 것, 그것이 저의 새로운 꿈이에요. 다정하게 내 손을 맞잡으며 떠나간 그들. 나는 이제 믿을 수 있을 것 같다. 모두가 나비가 되어 세상의 변화를 이끌 그날을. 오늘 서울의 광장에서 만난 모든 이들이 우리 모두의 내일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주리라. 카메라를 든 손에 힘을 주었다. 민주주의의 지평을 넓혀가는 그들의 모습을 결코 잊지 않고 기록하리라 다짐하며 오늘 이 감동의 순간이 세계인의 가슴 속에도 영원히 각인되기를 소망하며 변화는 반드시 온다. 우리가 함께 꿈꾸고 노력하는 한 어둠은 걷히고 새로운 빛이 우리 앞길을 밝힐 것이다. 오늘 서울의 그 빛나는 영혼들처럼. 여러분 어떠셨나요? 아만다가 서울 광장에서 느낀 감동의 물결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조용히 출렁이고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은 세상을 향한 우리 모두의 연대와 노력이 있는 한 변화의 빛은 반드시 우리 곁을 밝히리라 믿습니다. 그 여정에 이 사연이 조금이나마 울림이 되었기를 저 또한 간절히 바라봅니다. 희망의 메시지가 현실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노래하고 춤추며 나아가요. 서로에게 기대고 서로를 북돋우며 서울 광장의 참여자들처럼 내일의 우리도 어둠을 밝히는 나비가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시대의 영웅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감동세계 여행과 즐거운 여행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